요즘 테크 업계가 정말 난리도 아니죠. 특히 이번 주에 화제가 된 건 구글이 새로운 AI 모델인 제미나이 2.5 프로를 무료로 공개한 거예요. 출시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됐다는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이런 소식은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구글이라는 이름의 무게감과 AI에 대한 기대치가 합쳐지면 뭔가 크게 다가올 게 분명한 느낌이랄까? 게다가 무료 개방이라니 이건 그냥 다들 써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더 재미있고 자세하게 이 소식을 파헤쳐 볼까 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미나이 2.5 프로가 왜 이렇게 주목받는지 짚고 넘어가야 하겠죠. 예전에 구글이 선보였던 AI 모델들도 꽤 대단했는데 이번에 나온 건 이전 모델들에 비해 속도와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개선됐다는 평이에요. 정보를 처리하고 생성하는 능력이 더 빠르고 사람들이 원하는 답변을 더 정교하고 자연스럽게 제공한다고 하네요. 예컨대 이메일을 작성하거나 코딩을 하는 것부터 복잡한 데이터 분석까지 거의 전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수준이라고 하면 놀랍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구글이 대중적으로 사용하기 쉽도록 UI까지 훨씬 간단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더 눈길을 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이 제미나이 2.5 프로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 5가지로 나눠서 좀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개인 비서로 쓰는 거죠. 스케줄 관리부터 아이디어 정리, 메일 쓰기 등등 바쁜 현대인의 할 일을 정말 많이 덜어줄 수 있어요. 오늘 뭐 먹을지 고민까지 척척 해결해주는 느낌이랄까요? 두 번째는 학습 도우미로 정말 좋은 기능을 발휘하는데요. 고등학생이든 대학원생이든 공부 자료를 찾고 정리하는데 시간을 많이 절약해 줄 거예요. 복잡한 논문의 요약도 가능하고 시험 준비를 위한 퀴즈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세 번째는 창작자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소식인데 이 AI가 창의적인 작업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글 쓰는 사람은 스토리 아이디어를 얻거나 작곡가는 음악적 영감을 얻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단순히 AI가 콘텐츠를 대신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창작자의 머릿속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키는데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번째는 비즈니스와 관련된 활용인데요. 데이터를 분석하고 결과를 정리해서 빠르게 도출해준다고 해요. 특히나 스타트업이나 소규모 기업에서 이런 도구의 효과는 상상 이상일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개인 맞춤형 피드백 기능이에요. 어떤 작업을 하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주며 개선 방향을 제안하는 게 진짜 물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정리하자면 첫째, 개인 비서로 활용, 둘째, 학습 도우미 기능, 셋째, 창작 지원, 넷째, 비즈니스 솔루션, 다섯째, 맞춤형 피드백 제공이라니 생각만 해도 엄청난 가능성들이 떠오르죠.
제미나이 2.5 프로는 그야말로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어 다방면에서 유용하게 쓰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 AI는 단순히 대답만 잘하는 도구가 아니에요. 사람들의 삶을 더욱 효율적이고 창의적으로 만들어줄 새로운 파트너 같은 느낌이죠. 모두가 쓰기 쉬운 인터페이스와 무료라는 접근성 덕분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요즘같이 바쁜 세상에서 이런 도구 하나쯤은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 다시 요약하자면 개인 비서처럼 쓰기, 공부 도우미로 활용하기, 창작 아이디어를 돕기, 비즈니스 데이터를 분석하고 정리해주기, 실시간 맞춤형 피드백 제공까지 이 5가지는 우리의 일상과 작업 방식에 아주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앞으로 사람들은 이 도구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 기대돼요. 구글이 만들어낸 이 놀라운 도구가 앞으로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열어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제미나이 2.5 프로가 앞으로 AI 세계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 없어요. 저도 벌써부터 제미나이 2.5 프로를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글이 만들어낸 이 놀라운 기술이 사람들의 일상을 얼마나 더 편리하고 흥미롭게 만들어줄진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무료로 개방되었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 덕분에 고가의 장비나 소프트웨어에 대한 부담 없이 누구나 쉽게 AI를 접하고 체험할 수 있게 되었죠. 이게 작은 출발처럼 보이지만 AI 대중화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미나이 2.5 프로가 우리 삶 속에서 정말 멋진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을 테니 한번 써볼 기회가 있다면 꼭 도전해보세요. 만약 아직 써보지 않으셨다면 더 미루지 말고 오늘 바로 체험해보세요. 아마 여러분도 이 AI의 매력에 푹 빠져버릴지 몰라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